1분에서 2분 안에 두피에 머리를 감아도 두피에 전혀 묻지 않습니다. 세 번째, 머리카락, 모든 염색약은 머리카락을 상해요. 근데 저는 두 가지 색깔밖에 생산을 안 씁니다. 이 두 가지 색깔은 두피에 있는 머리카락이 붙어있는 한은 머리카락이 상하지 않아요. 그리고 염색을 한 후에 물이 빠지지 않아요. 보통 염색약들이 물이 빠져서 약간 갈색이냐 하얀색이 바뀌는 경우가 있는데 물이 빠지지 않고 유지가 돼요. 새로 나오는 머리카락에는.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첫째, 제일 빨리 한다는 거. 1, 2분 안에 두피에 바로 머리를 감아도 되고, 두 번째, 두피에 전혀 묻지 않는다는 거. 세 번째, 머리카락이 상하지 않는다는 거. 네 번째, 물이 빠지지 않고 유지가 된다는 거. 네, 이렇게 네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거는 필리핀, 베트남 쪽에 한 20년 동안 물건이 나가고 있고요. 그래서 제가 이 광주에 프랜차이즈 사업하고 총판 아니면 지사를 하실 분을 한번 알아보려고 여기까지 박람회에 나오는 겁니다. 여기 박람회가 지금 활성화됐으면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
아니, 저.